우리 여러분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노래들로 한번 갈까요?
해요. 지금 12분 빨리 신청받아야 돼.
듣고 싶은 노래.
지금.
노래 신청들 하시네. 노래.
예, 여기 교장선생님한테 하시면 됩니다. 예.
자, 오라버니 한번 갈까요? 오라버니? 어때? 오라버니 괜찮으셔? 같이 즐겨주실래요? 네. 자, 그럼 우리 오라버니 함께 갑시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And even when you're next to me, I feel like you were gone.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자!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월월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니 정말 행복하여서 설레임과 떠는 가슴을 아픈 줄도 모른답니다. 자, 오라버니! 헤이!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커다란 가슴에 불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미안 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아이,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있어요. 내 영원한 오라버니. 자, 오라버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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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여한없어요. 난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말해줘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내겐 영원한 오라버니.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오늘 10월의 마지막 밤 정말로 행복한 시간.